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오늘은 신약성경 삼십이 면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이제 오늘부터 몇 시간 동안은 우리 신약 성경에 나와 있는 인물들을 좀 이렇게 하나씩 한 사람, 한 사람씩 한 사람씩 좀 이렇게 살펴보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은 그 첫 시간으로 베드로라고 하는 인물을 좀 우리가 함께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우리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 절까지 있는 말씀을 봉독해 드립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우니라. 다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듣고 몹시 놀라 이르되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까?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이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라 싸운데 그런즉 우리가 무엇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에 나를 따르는 너희는 열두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심판하리라. 또 내 이름으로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마다 여러 배를 받고 또 영생을 상속하리라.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아멘. 이제 우리 오늘부터 몇 시간 동안에는요, 신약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는 인물들을 좀 우리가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신약 성경의 많은 인물들 가운데에 누구를 가장 먼저 기억하실 수 있으십니까? 뭐 많은 사람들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오늘은 그 첫 시간으로 베드로라고 하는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좀 함께 살펴보면서 베드로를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들을 좀 쭉 우리가 함께 좀 이 시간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요, 여러분, 베드로 하면 무엇을 가장 먼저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아는 것처럼 베드로의 직업이 뭡니까? 어부입니다. 베드로는 아이 때부터 갈릴리에서 자랐습니다. 그래서 잔뼈가 굵은 청년에 이르기까지 어부로서, 어부였고 뱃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고기를 잡는 일을 통해서 결코 부자가 될 수 없었고 그는 겨우겨우 살아가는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요, 베드로에게 주신 오늘 본문의 이 예수님의 말씀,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은 낙타가 바늘귀에 들어가는 것보다 어렵다 라고 하시는 이 말씀이요, 아마 베드로에게는 커다란 위로가 되었으리라 생각이 되어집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이유가 뭡니까? 베드로는 부자가 아니었기 때문이다. 어부로서는, 어부로서는 부자가 될 수 없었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당시의 상황이, 당시의 사회가 그러한 사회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사람들을 가만히 보면은요, 잘 된 것을 기뻐해 주기보다는 안 된 것을 더 좋아하는 것이 사람들의 마음이다라고 하는 생각을 종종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슨 이야기를 합니까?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의 입장에서는요, 베드로의 입장에서는 오늘 예수님께서 하신 이 말씀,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쉽다라고 하는 이 말씀이요, 어찌 보면, 어찌 보면 베드로가 예수님을 따르는, 예수님을 따르는 이유 중에 하나가 되기도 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어딨냐 하면은요, 그 이유가 어딨냐 하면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부르실 때에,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부르실 때에 베드로가 바로 예수님을 위해 모든 것을 버린 그러한 사람이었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베드로에게 주시는 하시는 예수님의 말씀 가운데에 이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이는 자마다 여러 배를 받고 또 영생을 상속하리라 라고 예수님 말씀해 주십니다.
이 말씀의 배경은 어디 있는가 하면, 하루는 부자 청년이요, 예수님을 찾아와서 질문합니다. 선생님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라고 예수님에게 질문을 합니다. 그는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거하지 말라, 내 부모를 공경하라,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계명을 이미 다 지켜왔다라고 예수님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 소유를 팔아라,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고 와서 나를 쫓으라라고 이 부자 청년에게 말씀하실 때에 이 부자 청년은 근심하며 돌아갔다라고 오늘 본문 이십삼 절 그 윗부분에 나와 있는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이 부자 청년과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이 같은 이렇게 맥락으로 쭉 설명을 하시는데요. 많은 재물을 포기할 수 없었던 이 부자 청년은요, 예수님을 떠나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베드로에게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모든, 모든 것을 버리고 모든 것을 버리고 나를 따르는 자는 열두 지파를 심판하는 권세를 주실 것이다 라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때 베드로가 우리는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쫓았습니다 라고 당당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사실 베드로의 이 말은요, 참말이었습니다. 베드로를 부르실 때에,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부르실 때에 베드로는요, 배와 아버지, 품꾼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쫓았다라고 성경은 분명히 이야기를 합니다. 마태복음 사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에 있는 말씀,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일 절 십육, 일 장 십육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 누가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에 있는 말씀을 쭉 살펴보면은요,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부르시는 그러한 모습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마태복음에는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다 이야기하고요. 마가복음에서는 세베대, 다시 말하면 아버지와 또한 함께 있었던 품꾼들, 그리고 배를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다라고 이야기하고요. 누가복음 오 장에서는 이 모든 것들을 종합해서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다라고 분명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베드로는요, 예수님을 위해 모든 것을 버린 그러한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베드로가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른 것이 사실이지만 그러한 베드로의 모습을 종종 볼 때에 베드로는요, 그가 가지고 있는 눈으로 보이는 것은 버렸을지 몰라도 그가 가지고 있던 옛 사람, 옛 생각까지 온전히 버리지는 못했을 것이다 라고, 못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처음 예수님과 만날 때에 베드로는요, 아무것도 잡지 못했던 어부로서 평생을 살아왔지만 아무것도 잡지 못했던 그러한 때에 예수님께서 오셔서 베드로에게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라고 말씀하신 그 예수님의 말씀, 그 예수님께서 부르시는 그 말씀을 듣고 모든 것을 버리고 따라갔지만, 여러분, 베드로가요, 우리가 아는 것처럼 자신이 가지고 있던 혈기를 온전히 버리지 못한 모습을 우리는 성경 가운데에 종종 보게 됩니다. 단적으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셔야 하는 그러한 상황을 맞닥뜨렸을 때에 베드로가 뭐라고 합니까? 모든 사람이 예수님을 버릴지라도 나는 예수님을 버리지 않겠습니다라고 세 번이나 호언장담하는 베드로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어떠했습니까? 예수님께서 잡히시러 가실 때에, 신문 신문당하실 때에 베드로는 자기가 호언장담한 그대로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지 않았습니까? 아닙니다. 내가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씩이나 부인했던 그러한 베드로의 모습이었던 것입니다. 또요, 예수님을 잡으러 왔을 때에 대제사장의 종 말고의 귀를 그들이 가지고 있던 칼로 내리쳤는데요. 성경에 그가 누군, 누군가라고 하는 것은 분명하게 기록되어져 있지 않지만 많은 성서학자들이 추론해 볼 때에, 주석할 때에 모르기는 해도 예수님의 수제자고 혈기가 많았던 베드로일 것이다 라고 많은 성서학자들이 추측을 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 귀를 다시 붙이시면서 뭐라고 이야기하십니까? 이것까지 참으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그 말씀 속에는요, 혈기 가득한, 아직도 인간적인 모습, 변화되지 못했던 베드로의 모습을 보시고 그것까지 버려라 라고 하는 주님의 그러한 뜻, 그러한 말씀이 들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랬던 베드로가요, 진정으로 모든 것을 다 버린 사건이 발생을 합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부활의 주님을 만난 후에는 베드로가요, 베드로가요, 진정 모든 것을 버리고 옛 사람의 모습까지도 벗어버릴 수 있는 그러한 온전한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베드로가 부활의 주님을 만나기 전까지는요, 모든 것을 버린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결코 베드로의 모습, 베드로의 행함 가운데에서는요, 온전히 옛사람, 옛 생각을 벗어버리지 못했 그의 모습을 발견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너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그 근본적인 원인, 그 근본적인 이유가 어디에 근거합니까? 바로 그것은요, 부활의 주님을 뵐 때에 그것은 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는요, 부활의 주님을 만난 후에 제일 먼저 주님을 만났고요. 베드로가 주님을 만난 후에, 주님의 음성을 들은 후에 온전한 주님을 사랑하는 그러한 마음으로 주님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초대교회의 그 이야기를 사도행전을 통해 쭉 살펴보면요, 베드로는 이제 담대하게 그리스도의 복음만을 증거하는 온전한 사도로서의 길을 걸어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비로소 예수님을 위해 모든 것을 버린 주님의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많은 그리스도인들, 많은 성도들이 세례를 받을 때에, 주님을 믿기 시작할 때에 온전히 나를 우리 주님께 내어드리고 나를 온전히 하나님의 사람, 내가 온전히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겠습니다라고 다짐을 합니다. 그러나요, 더욱더 중요한 것은 부활의 주님을 온전히 만날 때에 예수님을 위해서 모든 것을 버릴 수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위해 모든 것을 버릴 수 있는 사람, 바로 그 사람은 부활의 주님을 온전히 만난 자들이어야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그 대표적인 인물이 오늘 본문의 주인공 베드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베드로의 삶은 부활의 주님을 만나기 전과 부활의 주님을 만난 후의 삶이 극명하게 차이가 납니다. 맞습니다. 부활의 주님을 만나기 전에도 예수님을 위해 모든 것을 버린 사람은 베드로입니다. 배도 버렸고요, 아버지도 버렸고요, 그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을 따랐습니다. 그러나 부활의 주님을 만나기 전에 베드로는 아직까지도 옛 사람의 모습, 옛 습관, 옛 생각을 가지고 있는 불완전한 예수님을 위해 모든 것을 버린 사람이었지만 부활의 주님을 만난 후에는 온전히 온전히 자신의 모든 것까지 버렸다. 생각도 버렸고요. 옛 생각도 버렸고요. 옛 습관도 버렸고요. 옛 모습을 온전히 버린 그러한 베드로로 예수님의 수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베드로를 통해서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얼마나 많은 시간을, 아니 얼마나 많은 것을 우리 주님을 위해서 버리고 있는지 우리는 되돌아볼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입으로는 말로는 내가 예수님을 위해서 모든 것을 버렸습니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우리의 행동, 우리의 삶, 우리의 생활 가운데에선 아직도 옛 생각, 옛 모습, 옛 습관을 가지고 있다면 그것은요, 예수님을 위해 모든 것을 버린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살고 있지는 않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또 살펴보겠지만 사도 바울의 모습만 보아도 우리가 그러한 모습을 얼마나 자주 보게 되는지 모릅니다. 또 많은 성경의 인물들 우리가 이제 살펴보겠지만 부활의 주님을 만나지 못하면 부활의 주님을 만나지 못하면 예수님을 위해 온전히 살아가는 그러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의 길을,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베드로를 통해서 기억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많은 역사학자들의 말을 빌리면요, 베드로가 순교의 길을 걸어갈 때에 순교의 길을 걸어갈 때에 내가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한 장본인입니다. 나는 예수님처럼 똑바로 십자가에 달려 죽을 자격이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십자가에 거꾸로 못 박혀 순교의 길을 걸어갔다라고 하는 역사가 남겨져 있다고 합니다.
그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부활의 주님을 만난 후에 온전히 베드로는요, 예수님을 위해 모든 것을 버리고 나아가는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삶을, 주님을 따르는 주님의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는 주의 것이로다. 이러한 고백을 할 수 있는 힘, 그 이유는 바로 부활의 주님을 만나 모든 것을 주님을 위해 버릴 수 있는 그러한 사람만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베드로, 누구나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베드로이지만 베드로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요, 예수님을 위해 모든 것을 버린 사람입니다. 더 나아가 부활의 주님을 만난 후에는요, 옛사람, 옛 생각, 옛 모습, 옛 습관까지도 온전히 버리고 주님을 따르는 주님의 제자로서의 길을 걸어간 베드로임을 기억하시면서 날마다 날마다 부활의 주님을 만나 우리도 예수님을 위해 모든 것을 버리는 온전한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